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바울이 한 4년 동안 감옥살이를 합니다. 그가 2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방문했다가 거기에서 큰 소란이 일어나고, 그래서 바울이 가이사랴로 끌려가가지고 그 가이사랴에서 말하자면 군인 형무소에서 2년 동안 재판도 받지 않고 미결수로 지내게 됩니다. 바울이 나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로마 황제에게 항소를 하겠다. 그래서 그가 로마로 후송이 됩니다. 지중해를 건너가지고 로마로 가서 그는 진짜로 그가 네로 황제 앞에 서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라고 믿었어요. 마치 모세가 바로왕 앞에서 말할 수 있었던 것처럼 그런 것을 바울은 생각을 했습니다. 드디어 그가 로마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는 네로 황제 앞에 서기는커녕 감옥으로 직행합니다. 2년 동안을 또 감옥살이를 해요. 제대로 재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바울의 나이가 60대 중반이었습니다. 2000년 전이니까 요즘으로 말하면 80대 중반 정도 되는 그런 나이입니다. 바울은 몸도 좋지 않았습니다. 몸이 매우 연약하고 지병도 가지고 있었어요. 당시 로마 이 감옥은 대단히 열악합니다. 그리고 로마 군인들이 4시간씩 24시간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꼼짝도 할 수가 없습니다. 건강한 사람도 자기 인생을 포기하는 그런 극단적인 일들이 벌어지는 그런 환경이었어요. 바울이 그런 가운데서 이 감옥 생활을 하는데 그가 이제 거기를 나갈 수 있는 길은 딱 한 가지예요. 죽으러 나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죽음의 위기를 지금 그가 맞고 있어요. 자, 이런 가운데 바울이 생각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자기가 이런 식으로 로마에 오리라고 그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당시 로마가 모든 길이 세계로 길이 열려져 있었고 그 로마의 광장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데서 복음을 전하고 최종적으로는 황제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이 복음의 큰 역사를 이루는 그런 꿈을 이 바울이 가지고 있었어요. 바울이 로마 교인들에게 편지를 쓸 때도 로마서에 보면 그가 로마에 가고 싶다고 가고 싶다고 반복해서 말했는데 로마에 가서 감옥살이 하고 싶다는 뜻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꿈을 꾸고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형편은 아닙니다. 자, 이럴 때에 바울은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가 뭔가, 하나님의 큰 그 역사의 수레바퀴, 하나님의 경륜, 그게 뭔가, 그걸 이 바울은 깊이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12절에 보면 그가 깨닫게 되어져요. 이런 모든 환경이 내가 그렇게도 원했던 복음전도의 진전이 되었다. 진보가 되었다. 그때 당시 어떤 교인들은요, 바울이 감옥에 갇혔다는 것만 가지고도 시험이 들었어요. 무슨 죄가 있어서 갇혔을 거야. 안 그랬으면 무슨 감옥에 가겠냐. 그러면서 바울을 의심했고 시험 들었던 사람도 있었어요. 그런데 막상 감옥에 있는 바울은 시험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럼 뭐였느냐? 깨달았습니다. 이런 환경이 내가 그렇게도 원하는 복음전도의 진전을 가지고 왔다. 12절 끝에 바울이 이렇게 말해요. 빌립보 성도들이여, 알기를 원한다. 이 사실을 당신들이 알기를 원하노라. 사실보다 중요한 게 뭐냐? 태도입니다. 그 일을 대하는 태도. 환경보다 중요한 게 뭐냐? 그 환경을 보는 시각입니다. 하나님의 시각에서 그 환경을 보고 그게 사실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하나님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긍정적 시각, 하나님의 큰 경륜 속에서 그것을 해석할 수 있는 해석 능력, 이런 것들을 가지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믿음의 관점을 가지는 것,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안에서 그걸 볼 수 있는 능력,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처하고 있는 환경 가운데 지금 긍정적인 시각을 갖게 하는 게 뭐가 있습니까? 정치를 바라봐도 불평, 교회를 바라봐도 불평, 그냥 그런 것으로 가득 안개처럼 우리 속을 채울 수밖에 없는 환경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사실이 그렇다 할지라도 사실보다 중요한 것은 그걸 바라보는 시각입니다. 그것이 뭐냐? 하나님 안에서 반드시 하나님은 이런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신다. 하나님은 그 역사를 이루신다. 그런 믿음 안에서 가지는 긍정적 시각, 이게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이게 바울은 그런 마음을 가졌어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보니까 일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되고 있는 거예요. 복음이 진전이 되고 있는 거예요. 조금 조금씩 되어져요. 하나님의 말씀은 환경에 매이지 않는다는 걸 알게 돼요. 고난에도 매이지 않고 감옥에도 매이지 않고 또 어려운 현실에도 매이지 않고 말씀은 계속해서 증거된다. 그래서 바울이 그때 선택했던 게 뭐냐? 감옥 생활하면서 하늘 쳐다보고 한숨만 쉰 것이 아니라 편지를 썼어요. 13권이나 썼습니다. 편지를. 그게 지금 이 기독교 역사에 남아있는 13권의 바울서신이에요. 만일 바울이 로마서를 기록하지 않았고 에베소서를 기록하지 않았다면 지금 기독교 역사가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 감옥 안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뭔가, 그 환경 속에서 그 환경에 눌려있지 않고 매이지 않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은 거예요. 지난주에 우리 지역에 있는 기독교 주간지, 가장 큰 주간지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내용이 뭐냐면 유튜브 이 방송하는 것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다고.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어요. 제가 방송을 23년을 했는데 매일 방송을 23년 했습니다. 하루도 안 빼놓고 약 만 몇 번을 했으니까요. 그런데 공중에 다 날려보내니까 아무것도 남는 게 없는 거예요. 공중파니까 하고 나면 끝나니까 그 자료는 다 가지고 있는데 아마 책을 제가 낸다면 아마 수십 권이나 수백 권 낼 수 있는 분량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책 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책 보는 시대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정말 내 나름대로 수고를 했는데 복음을 위해서 그렇게 애를 썼는데 남는 것이 뭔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생각한 것이 도서관을 하나 만들자. 그래서 성경 66권을 강해를 해서 유튜브로 만들려고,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또 구독자 수 많이 늘려가지고 유명해지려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걸 만들어가지고 꼭 남겨둬야 되겠다. 신구약 전체를. 내가 힘 닿는 데까지. 그래서 이제 시작을 했어요. 이번 달까지 1,500개 만들었습니다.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어제 새벽에 설교를 25분을 했는데 제가 16분으로 잘랐습니다. 그 자르는데 제가 어제는 파악을 했어요. 150번 잘랐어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한 3년 지금 넘게 해오고 있는데 유명해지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제가 작년에 책을 한 1,500권 버렸습니다. 지금 책의 시대가 아니에요. 책을 보는 사람도 없어요. 제가 작년에 책을 대학 도서관에서 한 150권을 빌려다 봤습니다. 그리고 1,500권 버렸어요. 유튜브를 만들고 있는데 그걸 누가 알아주겠습니까? 누가 유명하다고 하겠습니까? 그런데 그걸 남겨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구태여 이 얘기를 하는 것은 목사님 뭐 하시냐? 코로나 시대에 그래도 나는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리고 코로나 시대가 끝나고 나서 앞으로 한 3, 4년 더 하면 신구약을 다 할 수 있겠구나. 아마 거의 유일한 자료로 남게 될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수천 권 책을 다 버려도 아깝지 않은 자료가 될 거예요. 이 담임 목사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그 가치를 공유하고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목사님 이거 왜 하시냐? 그렇게 물으시면 안 돼요. 복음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유명해질 마음도 없어요. 누가 알아주기를 바라는 마음도 없어요. 자, 이 사도 바울이 감옥이라고 하는 환경 속에서 그가 할 수 있는 일이 뭔가 생각했을 때 편지를 쓰기로 한 거예요. 그 편지 쓰는 걸 누가 알아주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2000년 동안 우리가 그 말씀의 은혜를 받잖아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내가 오늘 하고 있는 일이 얼마나 가치 있는가, 또 여러분들의 담임 목사가 하고 있는 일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가, 이해가 필요한 거예요. 아무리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복음은 매지 않는다. 어떤 환경 속에서도 증거되고 있다. 그리고 내가 오늘 하고 있는 일은 반드시 빛나는 날이 올 것이다. 가치 있는 가치를 발하게 될 것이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저도 일을 하고 있고, 사도 바울이 이제 감옥에 들어갔는데 두 가지 부류의 사람이 생겼어요. 이 바울 선생님이 이렇게 감옥에 들어갔는데 우리가 안 하면 어떡하냐. 그래가지고 감옥 바깥에서 제2의 바울, 제3의 바울, 제4의 바울, 그런 바울의 동역자들이 생겨가지고요. 얼마나 열심히 복음을 전했는지 몰라요. 연세 드신 저분이 저렇게 고생하는데 죽을지도 모르는데 이제 우리가 복음을 전하자. 그래서 그런 바울이 여기저기에서 생겨났습니다. 그런데 정반대 일이 생겼어요. 바울이 꼼짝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아무 일도 못합니다. 그런데 바울보다 더 열심히 복음 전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더 열심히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말씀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바울에 대한 시기심, 바울에 대한 좋지 않은 반감도 가지고 있었어요. 바울이 못하는 일을 나는 하리라. 쉽게 말하면 목회자보다 더 열심히 해요. 그런데 동기가 순수하지 못해요. 시기와 다툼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꼭 생각할 것은 시기와 다툼으로 내놓은 열심은요, 자기 야망에 자기가 다 타버립니다. 열심히 일을 했는데 스스로를 다 태워가지고 나중에는 허무주의에 빠지는 거예요. 내가 뭐 했나. 그러나 바울의 마음을 가지고 일을 하면요, 조그만 일도 그냥 스스로가 만족해요. 큰 일은 아니랄지라도 그냥 만족하고, 참 그래도 내가 이건 잘했다, 이렇게 스스로 생각하고 감사하고. 바울은 이런 두 가지의 사람들을 만나요. 내가 바울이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 때문에도 기뻐했어요. 바울보다 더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사람, 시기심에 가득 찬 사람에 대해서도 바울은 그들을 욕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없는 자리에서 참 잘하고 있다. 내가 지금 못하고 있는데 열심히 하고 있다. 뭐 어떤 마음으로 하든 어떠냐. 복음이 증거되는 게 중요하지. 그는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들에 대해서 아무런 반감이 없었어요. 잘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이 바울이라는 사람이 왔는데 대단하더라, 이런 소문이 나가지고 많은 사람이 바울을 면회를 왔습니다. 그 가운데 가이사의 왕족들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가이사의 가족들이 예수를 믿습니다. 로마 황실의 가족들이, 시위대 사람들이 예수를 믿습니다. 바울이 순교하고 나서 300년 지난 다음에 로마가 기독교 국가가 됐습니다. 아마 바울도 꿈도 못 꿨을 거예요. 감옥에서 일어났던 이런 일들, 감옥에 들어갔기 때문에 일어났던 이런 일들이 결과적으로 볼 때 바울도 몰랐던 일이 그 후대에 놀랍게 일어난 거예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내가 오늘 하고 있는 이런 작은 일들, 그 일이 얼마나 소중하고 가치가 있는가. 그 결과를 다 알 필요는 없어요. 모르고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적어도 그만큼 가치 있다고 생각하고 어떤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그걸 소중히 여기고 할 수 있는 마음, 이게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놀라운 겁니다. 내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세계 속에서 일어나는 역사입니다. 바울이 할 수 있는 일도 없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최선을 다한 겁니다. 겨우 버티는 게 아니었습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환경 속에서 긍정의 마음을 가지고 어떤 이기심이나 자기 야망도 아니고 오직 복음을 위해서 그 작은 일이라도 그가 그렇게 했던 일들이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남아있는 거예요. 여기 성경에 보면은 19절에 이것이 뭐냐면 지금 재판 진행 중이에요. 판결이 어떻게 될지도 몰라요. 그게 이거예요. 이 진행되고 있는 것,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사도 바울은 중보기도를 믿은 사람이에요. 오늘 내가 겪는 이런 일들이 힘들지만 당신들이 나를 위해 기도해 주기 때문에 나는 그래도 견딜만 하다. 당신들의 기도가 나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사람이다. 두 번째는 성령의 도우심, 성령의 도우심이 내게 필요하다. 또 한 가지는 나에게 힘을 주셔서 구원에 이르게 할 줄을 나는 믿는다. 여기서 말하는 구원은 사면이 돼가지고 감옥에서 나가는 게 아니고 이 고난을 잘 이기고 감당할 수 있는 구원을 뜻하는 거예요. 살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죽을지라도 잘 감당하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사는 것, 그게 구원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중보기도와 성령의 역사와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서 그가 뭘 했느냐. 20절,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 나에게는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 있습니다. 내가 감옥에서 나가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뭐냐? 내가 끝까지 20절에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전에도 그렇게 했던 것처럼 앞으로도 내가 그리스도만 존귀하게 여기고 그렇게 내 남은 생애를 내가 살기를 원합니다. 자, 저는 여러분에게 묻고 싶어요. 나의 인생관을 한마디로 쓰라면 뭐라고 요약할 수 있을까?
이걸 한마디로 말할 수 없으면 그건 잘 사는 게 아닙니다. 얘기가 길어지면 그건 잘 사는 게 아니에요. 바울은 말합니다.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바울의 인생의 벽에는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 차 있었어요. 그걸 지워버리면 바울은 그 인생에 아무것도 없었어요. 자식이 있었어요. 가정이 있어요. 재산을 모아뒀어요. 명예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얘기해요. 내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니 내 인생을 가득 채우고 있는 것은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를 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복음이다. 지금 이대로 죽는 것도 유익하다. 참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나의 인생관이 뭐냐? 내가 오늘 이대로 죽어도 후회가 없는가? 내 인생을 불태워도 아깝지 않은가? 이 일이 그만큼 가치가 있는 건가? 바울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항상 생각을 해봐야 돼요. 나는 뭘 남기고 갈 것인가? 오늘 내가 하는 일은 그만한 가치가 있는 것인가? 끝까지 붙들 만한 가치가 있는 건가? 이걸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꼭 깨닫기를 원한다. 오늘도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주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내 인생을 한마디로 쓰라면 무엇으로 요약할 수 있는가? 내 인생에서 그걸 지워버린다면 내 인생은 무슨 가치가 있는가? 버려도 될 거라면, 안 해도 될 거라면 지금 버리게 하시고 지금 하지 말게 하시고 목숨을 걸고 지킬 수 있는 귀한 것을 위하여 아버지, 내가 산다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저희가 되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